아이고야, 도끼 가져와야 돼, 도끼. 네, 이거. 네, 네. 하모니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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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야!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리게임 바로 갑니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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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세 번 정도까지는 리게임 할 수 있죠. 한 번만 다시 가자, 한 번. 폭발 중인 정거장에서 탈출해 직접 선택한 승무원들과 물자로 살아남으세요. 일단 사람부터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? 자, 데려가고. 자, 그 다음에, 뭐, 가져갈 거, 가져갈 거, 가져갈 거 없나, 가져갈 거 없나, 가져갈 거 없나? 그리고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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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넣어, 집어넣어. 그 다음에 한 명 더 잡아야 되는데, 이거, 자, 빨리 한 명 더 데려가야 되는데, 한 명. 자, 빨리 한 명 더 데려가. 더 데려가, 더 데려가, 더 데려가. 안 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죠? 아, 이렇게 돼. 아, 이거 터져, 터져. 같이 터져. 아, 같이 터져. 아셨죠, 이제? 이제 아셨죠, 여러분들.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게 되나요? 아, 이럴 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호이차! 아, 못 들어갔어. 아, 저기 마지막에 들어가야 되는구나. 아, 저기까지 가면 안 되는 게 아니네. 마지막에 나까지 딱 들어가줘야 되는구나. 아, 이제 알았습니다. 아, 이 정도는 뭐 리게임도 아니죠. 아, 이번 판 지렸다. 아, 이번 판 지린다, 진짜. 이번 판은 끝났다, 진짜. 이번 판 끝났네요. 됐어, 넣어줬고요. 탑자로. 좋아. 와, 깼다. 이거는 뭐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죠. 방어막 이런 거 다 어딨지? 야, 뭐 이게 뭐가 없어? 이게 뭐가 없냐 이렇게? 야, 이게 뭐가 없냐 이렇게? 탑이랑 이런 거 다 어디 갔어? 아야야! 아! 야, 나 너무 아, 미안. 아니, 진짜. 아, 마지막 문이.
나 좀 그만 터뜨려.
아, 네. 아, 나 진짜 <laughs> 환장하겠네. 죄송합니다. 세 번 정도까지는 리겜 할 수 있죠. 이게 원래 어렵기 때문에 세 번 정도 리겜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먹는다고.
미래에서 왔습니다. 아직 리겜 6번 남았습니다.
야야야야야야야, 잘못 챙겼어, 잘못 챙겼어, 잘못 챙겼어. 다시 다시. 자, 이거, 아, 잠깐만, 배터리가 왜 세 칸이냐 이거. 아, 저것도 세 칸이야?
몰라.
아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<laughs>
아까 미래에서 오셨다는 분 진짜였나봐요.
모두님 고맙습니다. 아니에요. 됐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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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다, 좋다, 좋다. 지금 느낌 좋다. 필링 좋다 지금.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. 게임 언제 시작하나? <laughs> 시작했잖아 지금. 원래 60초가 저거 보려고 하는 게임이야. 저게 제일 중요해요, 저게. 아, 이번에 제대로 나오면 진짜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십시오. 여러분들 믿습니까? 믿는 분들 put your hands up! 아무도 안 해, 씨. 아무도. 아무도. 아니요, 내가 신용이로. <laughs> 아, 신용.
아, 여러분들도 한번 그려보세요. 정말로 즐거울 거예요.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? 그럼 다음 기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